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 이 서신은 그리스도를 더 좋은 약속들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부릅니다. 그분 안에서 언약의 두 부분이 온전히 성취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는 죄를 대속하여서 인간을 지배하고 있는 죄의 세력을 멸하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가 은혜를 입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속죄와 함께 온 풍성한 복이 있는데 그것은 죄의 세력에서 해방된 새로운 마음으로서 성령께서 그 안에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성향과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언약의 이 두 부분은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참으로 많은 사람들은 사죄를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신뢰하면서도 약속의 풍성한 내용, 곧 죄를 씻어낸, 그리고 성령께서 율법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성향과 그것을 지킬 능력을 불어넣어 주신 새 마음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한 새 마음을 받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알아 새 언약의 충만한 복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데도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혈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된 사죄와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에 기록된 율법을 두 축으로 삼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우리가 완전한 사죄를 확실히 믿는 만큼 다음과 같은 약속들의 완전한 성취마저 기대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도 새 언약과 관련하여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살고 싶어하는 강렬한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선입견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믿는 것을 뜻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굴복하고 우리가 그분과 함께 세상과 죄와 자아에 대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분을 따르기로 각오하는 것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마음을 다해 그리스도를 주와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마음과 생명을 온전히 그분의 것으로 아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